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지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전북 지역에서는 지난해 일월 삼십일일 첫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정읍 양지마을에 전국에서 처음으로 집단 격리 조치가 내려지기도 하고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전북 지역의 코로나십구 일 년, 이진철 기자가 확진자 수를 중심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전북 지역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한 여성 A씨는 군산을 방문했다가 증상이 있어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양성으로 전국에서는 여덟 번째, 전북 지역에선 첫 번째 확진자로 확인됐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추가 확진자가 우리 도내에서 발생을 해서 사태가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대구 신천지교회를 중심으로 이, 삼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일 차 대유행을 맞았지만 전북 지역의 영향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팔월 십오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이어진 광복절 도심 집회를 기점으로 확산한 이 차 대유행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시월 확진자 수는 약간 줄었지만 정읍 양지마을 주민이 집단으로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전국 최초로 동일 집단 격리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겨울철 삼 차 대유행은 전북 지역에도 불어왔습니다. 십일월 원광대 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며 처음으로 한 달 동안 발생한 확진자 수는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김제 가나안 요양원에서 육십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도내에선 하루 새 여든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며칠 뒤 순창 요양병원에서도 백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해 전북 지역 십이월 확진자는 오백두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하루 확진자 수는 눈에 띄게 줄었지만 지난 이십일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우리 전라북도는 코로나십구라는 전대미문의 재난을 맞이하여 빈틈없고 체계적인 방역 체계와 의료진의 피땀 흘린 노력, 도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통해 확산을 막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코로나십구 상황 속 모두가 함께 견디고 버텨낸 일 년. 언제 끝날지 모르는 불안감 속 하루빨리 이 상황이 끝나길 바라는 마음은 모두 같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와 불편한 동거를 한 지도 일 년이 넘어섰는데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은 더욱 극심합니다. 산업 부문에서는 여행업계가 가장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행업계는 대부분 개점 휴업 상태인데다 종사자들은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찾아 나섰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시 농공단지에 위치한 축산물 가공공장입니다. 이곳에서 농산물 포장과 판매 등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안창선 씨는 정읍 지역 한 여행사에 소속된 직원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여행업계가 직격탄을 맞으면서 안 씨가 근무하던 여행사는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수입 감소로 생계가 어려워지면서 가공공장에서 시간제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코로나십구가 발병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끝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잠시 뭐 휴업 상태가 들어갔는데 이게 장기화되면서 일 년 이상 지속되면서 너무 힘든 상황이 오게 되니까 저희도 이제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이렇게 다른 전혀 다른 업종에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도 하고 하면서 일단 유지해 나가는 상황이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있는 여행사 역시 고객 상담만 이루어질 뿐 매출은 거의 없습니다. 정부 지원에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추가 지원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피해가 많은 업종이 아니라요. 완전히 매출 제로로 이대로 간다면 올 상반기에 부도가 다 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후반기까지는 해외여행이나 그런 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실질적인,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게 저희한테 바람직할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확산 충격을 그대로 떠안고 있는 여행 항공업계. 코로나십구 여파가 끝나는 시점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여행업계 종사자들은 힘겨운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은 또 있습니다. 기업들의 신규 채용이 줄면서 청년들의 취업문도 갈수록 좁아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고용 한파로 더 추운 겨울을 나고 있는 지역 청년들의 일자리 해결을 위해 창업을 지원하는 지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순창군이 지역 식품과 연계한 창업을 시도하는 청년들을 지원하고 있다는데요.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창군 쌍치면에 위치한 커피 판매점입니다. 이곳은 순창군의 지원을 받아 지난해 마련된 순창 지역 청년들의 창업 공간입니다.
청년들이 자기 내려와서 뭔가 이런 사업을 받아서 이 공간을 만들었을 때 일자리 창출이 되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청년이나 원래 있던 청년들도 그 일자리를 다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순창군에서도 장류를 이용해서 예, 발효시킨 커피가 나왔거든요. 저희도 커피를 팔고 있지만은 차후에는 그 커피를 이용해서 더 넓게 폭넓게 고객층에게 지금 제공할 예정입니다.
순창군은 창업을 희망하는 지역 청년들을 위한 지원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특히 순창군이 개발하고 있는 소스 분야 업종과 반려동물 식품 등 순창 지역 특산품과 연계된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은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고 청년 창업을 통해서 자립 기반의 경제활동을 영위하게, 영위할 수 있도록 시설 자금하고 그다음에 자재 구입비 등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저희가 지원하고 있고요. 순창의 지금 특화 사업을 가고 있는 소스 산업하고 그다음에 반려동물 식품 관련해서 창업을 할 경우는 오천만 원까지 확대해서 지원하고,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지역 청년들의 취업난, 지역 특산품과 연계한 청년 창업 활성화 정책이 새로운 성장 동력 사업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무장애 나눔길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장애인과 같이 산책이 쉽지 않은 보행 약자를 고려한 산책길을 말하는데요. 이런 무장애 나눔길이 최근 부안 서림공원에 만들어졌습니다. 주변 경관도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장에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조선시대 관아의 서쪽에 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부안의 서림공원입니다. 이 공원숲이 있게 한 당시 현감들의 공적을 기념하는 임정유해비와 함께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됐습니다. 산림의 생태와 자연 경관도 뛰어난 곳으로 산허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 도심 풍경은 백미로 꼽힙니다. 아흔을 넘긴 어르신도 편백과 서나무가 우거진 숲길을 거닐며 산림욕을 즐깁니다.
아, 진짜 잘 돼 있어요. 만약 올라가는 길이 없으니까 평판이니까 음. 나이 먹은 사람 다니기 좋더라고요.
나무 재질로 만들어진 산책로를 걷다 보면 노약자나 임산부와 같은 보행 약자를 위한 배려가 묻어납니다. 바닥 곳곳은 미끄럼 방지 시설이 깔렸고 걷다가 피로를 느끼면 쉬어갈 수 있는 편의시설은 숲의 힐링 물질인 피톤치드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울퉁불퉁했던 등산로는 휠체어나 유아차가 쉽게 다닐 수 있도록 완만하게 펴졌습니다. 황토길로 만들어진 이 구간은 장애인과 같은 보행 약자를 고려해 최대 기울기가 팔 퍼센트 이하로 조성이 됐습니다. 데크길과 황토길을 포함한 팔백오십 미터의 산책로는 아이들의 숲 체험 장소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편의시설을 해놓고 보니까 상당히 깨끗하고 주변 정리도 잘 되고 장애인들끼리 참 발뛰기도 휠체어 타기도 참 다양한 곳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안군이 산림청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의 녹색 자금을 포함한 육억 오천만 원을 들여 장애 없는 길을 만든 겁니다. 이른바 무장애 나눔길은 나무 한 그루도 훼손하지 않은 채 조성됐습니다.
산림 체험을 할 때 불편함이 없게 어, 경사로를 최소로 해서 어, 뭐 계단이나 이런 시설들이 중간에 없는 게 특징이고요.
부안군은 두 번째 무장애 나눔길을 서해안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에 조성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해외여행은 엄두도 못 내고 국내 여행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관광공사가 잘 알려지지 않은 힐링 관광지를 소개했는데요. 전북 지역에선 남원 지리산의 천년송이 힐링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남원 지리산 천년송의 모습 김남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남원시 산내면 지리산 중턱에 자리하고 있는 와온마을입니다. 구름도 누워가는 곳이라 하여 이름 붙여진 이 마을 가장자리에 커다란 소나무가 눈에 띄입니다. 임진왜란 전부터 자생해 왔다고 알려진 이 소나무는 수령 오백 년가량의 천년송입니다.
저 주기적으로 저 전용 저 그 관리하는 업체를 정해서 소독을 늘 하고 주민들이 예, 풀베기 주변에 다 깎고 저 하여튼 행정과 부락 주민이 예, 어, 관리를 거의 같이 하는 편이죠. 어, 그런 게 막 더 성년이 들어 사고도 났었고 그래서 다시 제를 지내고 나서 예, 그 모든 것이 다 풀렸다.
할아버지 나무라 불리는 하나시송과 할머니 나무로 불리는 할매송은 이십 미터 간격을 두고 수백여 년 동안 마을 옆을 지키고 있습니다. 두 그루의 소나무 가운데 더 크고 오래된 할매송을 마을 주민들은 천년송이라 부르면서 매년 당산제도 지냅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지리산 천년송 일대를 비대면 안심관광지로 선정하면서 등산객들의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지리산 천년송을 둘러보기를 추천드리고 이곳이 힐링 여행지의 최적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백 년이 넘도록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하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천년송. 이제는 코로나십구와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피로를 날려줄 힐링 장소까지 내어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남호입니다.
지난해 라벤더 허브원을 둘러싼 정읍시의 특혜 의혹이 보도되면서 지역사회에서 논란이 됐었는데요. 최근에 전북도가 진행한 정읍시 감사 결과를 살펴봤더니 해당 허브 농장에 대한 정읍시의 특혜 의혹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정읍시는 특혜는 없었다고 주장해왔는데 이런 입장과는 배치되는 감사 결과입니다. 이진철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라벤더 농장을 지나 칠보산 정상으로 향하는 도로입니다. 재작년부터 진행된 공사로 인근 주민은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지난해 내린 비의 영향으로 칠보산 공사 구간에서 떠내려온 토사가 집 근처까지 떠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댐이고 여기까지 보면 흙이 흙이 다 있어요. 이게 바로. 막말로 사방댐이 저렇게 일 년, 어? 몇 년 만에 저렇게 막혀버리고 그 정도의 할 흙이 내려오는데 지금도. 그러면 만약에 저 사방댐이 만약에 넘어가 버리면 저희 집까지 저렇게 타고 내려온다는 소리인데 이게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냐고요. 그게 너무 너무 불안해요. 지금 사는 것도 내년 여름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전북도는 지난해 정읍시를 대상으로 감사를 진행했는데 해당 도로 조성 과정에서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읍시는 당초 환경영향평가를 받은 노선이 땅 주인 허락을 받지 못하자 노선을 바꿔 공사를 추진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도는 정읍시가 변경된 노선이 적절한지 환경영향평가를 받지 않은 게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정읍시는 실시설계 심사에서 문제가 없었고 구두상 전북도 담당자에게 환경영향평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큰틀에서 보면은 그 우리가 그냥 뭐 이쪽으로 낸다고 아무도 모르게 살짝 이쪽으로 낸 게 음. 그거 아니라는 소리죠. 예, 예, 그것은 뭐 내 저희 생각이 아니라 우리 소리가 말해주니까. 음. 그리고 이 다 전문가들라서 다 평가를 해갖고 네. 이쪽으로 바뀌었는데 여기는 좀 경사가 세니까 더 보강을 하는 소리잖아요. 음.
정읍시가 지적받은 사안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당 허브 농장이 산림 경영 계획과 다르게 산지를 이용하는 점에 대한 관리 감독이 소홀했습니다. 또한 조건 충족이 안 된 허브 농장 소유 산지를 불법 전용 산지 임시특례 대상으로 선정했고 부당하게 보조금까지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전북도는 정읍시에 주의와 훈계 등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게다가 해당 허브 농장에 정읍시가 특혜를 줬다는 결론까지 내렸습니다. 이는 그동안 특혜가 없다고 주장해온 정읍시의 주장과는 배치되는 결과입니다.
특혜가 있었다면 정읍시는 그리고 정읍시장은 헐세 감사를 받았어야 될 겁니다. 특혜라는 말은 오늘 이 시간부로 더 이상 언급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허브 농장에 대한 특혜는 없다고 밝혀온 정읍시.
정보공개 청구를 요청을 했어요.
하지만 전북도 감사 결과 정읍시가 해당 농장에 특혜를 줬다고 결론 내리면서 또다시 논란을 불러올 전망입니다.
저기 심어진 호두나무가 보조금을 받아서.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북 지역 업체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같거나 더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 서남상공회의소는 최근 전북 지역 백 개 기업을 대상으로 설 명절 기업체 공장 가동과 상여금 지급 실태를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업체 구십오 곳이 일요일을 포함해 사 일을 쉰다고 답했고 다섯 개 업체는 주문량과 설비 유지를 위해 공장을 가동한다고 답했습니다. 상여금 지급 여부를 묻는 질문에는 예순 곳이 지급하고 지급하지 않거나 아직 결정하지 않은 업체는 마흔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체감 경기를 묻는 질문에는 구십오 개 업체가 지난해와 같거나 보다 악화됐다고 답했습니다. 전북도는 은퇴 후 노년기에도 능동적으로 생활하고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은퇴자 작업공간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북도는 도내 시군 가운데 한 곳을 선정해 은퇴자들을 위한 작업공간 조성에 나섭니다. 공모에 선정된 지역엔 사억 원의 사업비가 지원되며 작업 공간을 꾸민 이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량의 중국산 마스크를 국내산으로 둔갑시켜 이 가운데 일부를 유통한 일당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은 대외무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마흔아홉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범행을 도운 마흔여덟 살 B씨와 마흔네 살 C씨에게는 각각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이 선고됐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팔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중국산 마스크 백팔만여 장을 들여와 국내산으로 둔갑해 재포장하고 이 가운데 만 천여 장을 인터넷으로 판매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북대학교 교수의 연구비 횡령 및 논문 저자 바꿔치기 의혹에 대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A 교수는 연구비 천여만 원을 횡령하고 제자의 논문 제일 저자를 다른 사람으로 바꿔치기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전북대 감사부서는 최근 A 교수의 비위 정황을 포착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이 불거지자 A 교수가 속한 학부 교수들은 대학 본부에 A 교수의 수업 배제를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전북도가 과대포장 집중 점검에 나섭니다. 전북도는 다음 달 십 일까지 이 주 동안 백화점과 대형 할인점, 유통판매업소 등을 대상으로 합동 점검반을 편성해 운영합니다. 검사 결과 제조 수입업자의 과대포장이 적발되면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지난해 전북 지역 일일구 구급대가 사 분에 한 번꼴로 구급 구조 임무를 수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도 소방본부는 지난 한 해 동안 일일구 구급대가 모두 십이만 천육백여 건 출동해 칠만 천백여 명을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삼백삼십삼 번 현장에 나가 환자 이송 업무를 맡은 셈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출동은 육 퍼센트, 환자 이송은 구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남원시가 농업 경쟁력 향상을 위해 농촌 자원을 활용한 사업 지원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농촌 자원을 활용한 치유농장과 농식품 가공사업장 품질 향상 등 아홉 개 분야의 사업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참여 대상자는 남원 지역 농업인과 생산자 조직 단체 등입니다. 정읍시가 전통시장에서 물건을 구입하면 상품권으로 구입 금액 일부를 되돌려주는 쿠폰을 지급합니다. 농축산물 소비 촉진 쿠폰 지급 행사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이월 십오 일까지 정읍 샘고을 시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쿠폰 지급은 만 칠천 원 이상을 구매하면 오천 원, 삼만 사천 원 이상은 만 원권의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하는 이른바 페이백 형태로 이루어지며 샘고을 시장 내 국내산 농축산물을 판매하는 마흔다섯 개 점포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